현우야, 좋았어? 나쁘지 않았어. 난 살았어. 한타 이겼잖아. 그리고 난 각 줬다.
<laughs> 무슨 각?
누굴까?
삼각?
아,
누나 폐각? <laughs>
삼각?
사각? <laughs>
<laughs>
왜 그래? 아, 여기 구지다. 구정, 구정. 라인을 올려주세요.
근데 왜 여기 쩡누나 라디오 하고 있어요?
아, 여기 말을 안 하더라고.
형. 아니 누나.
왜?
왜요?
어.
네.
저 4일 동안 그랬어요.
아?
제가 그 역할이었어요 4일 동안.
아, 진짜? 아, 야, 우리 뭐, 회칙 하나 넣어야 되냐?
왼쪽에 엘리.
그니까 힘들죠.
클랜장이 5마디 하면 한마디 해준다. 실시.
그 저 아무도 안 할걸요?
응?
이거 거의 히틀러급.
오케이. 쏘리, 맨. 야, 림 먹자, 그냥. 애들 거기 다 있어서 무서워서 못 뚫겠다. 왜? 다 자나.
오.
아 맞다. 클장 누나 오면은 마이크 킨다고 했던 사람 있는데.
누가?
아 우리 새로 들어온 미성년자 친구. 말씀.
그, 아버지?
예, 아버지.
정답을 알려줘?
예.
<laughs>
정답 알려준다고 하더라고요.
끄누님, 왜 게임에서 붙여요?
어떻게 알았어? 너네 그런 사이였어? 하트 주고받네? 알았어? <laughs> 확인. 확인했어. <laughs>
<laughs> 뭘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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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엘리 이사하나봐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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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포톤 진입. 진입, 진입. 용기 있는 진입. 용기 있는 진입. 용기 있는 진입. 휴톤, 용기 있는 진입.
어? 어? 그렇게 계속 돌아오시는 거 아니었나? 어, 이런.
간다 간다.
아 다행이다.
간다 간다 숑 간다.
안 돼!
와 진짜 뿅 갈 뻔했다.
엘리 필! 엘리 필! 안 돼! 용기 있는 진이 어디 갔어? 뒤짐. 야, 엘리 필. 근호 할 수 있다. 근호 할 수 있다.
으. 으.
근호야. <laughs> 근호야, 쫄지 마. 블링크 없어? 알았어. 이거 먹어, 이거, 이거. 내가 밑에 노란 거 먹고 갈게. 2대2.
저거 아직 1 번 그거 해야 되겠는데?
너 가서 빨리 쳐줘야 돼, 저거.
이거 친다고? 한타 안 하고?
쳐, 그냥 먹어.
맞
어. 뭐 소리 들리면 백핑. 아이고.
이거 1 번. 나이스.
잠깐 나 좀 보세요.
뭘 놔줘.
나이스가 아닌 것 같은데.
아, 나도 평타 쳤잖아. 천천히. 천천히. 아, 존내 아프네. 나 뒤지나봐.
아 클리브 보니까 이렇게 웃기지?
뒤진다.
해성이 형 학창 시절에 클리브였다면서요?
어우, 아파. 어우, 아파.
내가?
<laughs>
내가 클리버였다고?
아, 윤재형이었나? <laughs> 아.
윤재가 가방에 커터칼 들고 다녔.
가방이었다.
야, 이거 개피인데.
<laughs>
아, 이거 개피부터 좀 쳐.
아니 난 살아야 될 거 아니야 까마귀한테서.
그리고 주머니에 펜과 수첩?
아, 이거 나도 뒤집었네.
<laughs>
아우, 나도 뒤집었어.
우리 윤재 기자였지.
<laughs>
아, 뒤졌네.
그냥 쭉 빠지지.
Smile. Happy. <laughs> Smile.
영화 다크나이트의 대사 중에 웃게 만들어주지라는 게 있는데.
<laughs>
Make you smile 이러면서.
Smile.
맞아요. 다이브도 한 번씩 해요.
나 잘할 자신 있어, 다이브.
<laughs>
너 윤재랑 할 때 탱커 되잖아? 어, 우리 팀 원딜 다 뒤진다. 근우, 다이브. 확인.
다 죽겠다.
으.
아니?
갔다.
난 안 죽었어. 말은 똑바로 해.
누나, 혼자 뭘 할 수 있어.
릭, 먹기.
<laughs> 오케이. 아니야, 누나 할 수 있어.
뭘?
엘리 미아 파스토까지 3인궁.
공격하라, 공격하라.
공격하라! 야, 키보드 바뀌어서 안 보고 못 치겠는데?
키보드 어때?
너무 좋은데?
좋지. 근데 ESC랑 공격하라 버튼 막 F12 누르기 힘들지 않아?
야, 좀 조용해봐.
막 공격, 오케이.
아, 조용히 해.
제노사이드. 오케이.
<laughs>
오케이.
공격하라랑 후퇴하라 누르기 힘들지 않아?
어, 못 찾겠다, 손가락이. 도망가. 뭐야, 왜 이렇게 세, 이거? 말 안 되네. 여기, 저거 먹었다. 여기서 기분 나쁘게? 안 오네?
죄송해요. 갈 때가 됐어요.
아니야. 누나 5인팟이야?
아하.
네, 동생이 하고 오고 나간대, 이거 하고.
어.
형 설마 저기 갈 생각이에요?
아니,
그런 거 같은데,
<laughs>
형 그러면 안 돼요.
병태가? 어떡해? 내가 데려갈게.
형 그러면 안 돼요.
왜?
고마워.
아니야. 정 누나, 그래도 길드장인데. 거스르면 안 돼.
갈 수 없.
고마워, 고마워.
<laughs> 형 이렇게 착해졌어요.
야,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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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
나 원래 착했어.
프리즌 깔아.
너가 알던 내가 아니야.
와 진짜 가버려?
어,
너 도대체 나를 뭘로 본 거야?
아이고. 빠지자.
나 그누님 거야.
Hey, get out, get out, get out.
<laughs>
Hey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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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n, man, man. 오케이, 바이. 야, 튀어. 아, 인생 타임입니다. 괜찮아요? 뒤에? 레저 붙었다. 오나? 오라 해, 오라 해. 클리어 주고?
많이 오는데?
싸워. 4대4야, 일로와. 빨리 와, 빨리, 빨리. 용기 있는 진입. 아. 마야바였으면 쳤다.
용기 있는 궁키기.
나이스!
와 벨트 살살 먹는다 그냥.
근데 이것도 내가 봤을 때 특성 잘못 들어서 딜 별로 안 들어가는 것 같아.
어.
내가 한번 봐줄게.
어, 왜 나 눌렀는데?
아드2! 힘을 빌려줘!
야,
아드레날린 2.
베루조 죽었다. 호이.
궁링을 찍고, 궁 지속 시간은 늘리고,
야, 뭐 할래? 이거 밀던지. 꽂아 되나?
아, 범인사냥꾼. 그러네.
그거 근딜 필수인데.
어. 못 껴, 그럼?
난 클리브 할 때 그거 끼는데 혼자 있을 때 이속 증가랑 뒤도니까. 나 속도 그 클리브는 치명타 별로 신경 안 쓰지 않나?
응, 개쓰죠.
나 그래서 모자도 안 찍는데.
어.
이거 왜 있지?
나 그래서 보면서 왜 치명타 올리시는 걸 꼈지?
<laughs>
이런.
아니, 협회장님, 그거를 저희한테 물어보시면 어떡해요. 아, 내가 좀 타워 좀 치겠다잖니. 어, 가겠다, 이거.
윤재형도 학창 시절에 막 변신하고 그랬어요?
뭐라고?
윤재형도 학창 시절에 막 변신하고 그랬어요?
윤재?
네.
윤재?
야, 나 쓸데없는 행동 먹음.
화나면 막 변신하고 그랬어요?
내가 윤재 처음 만났을 때 욕 먹었었지. 깡패였어, 깡패.
아, 맞네.
왜냐면 내가 윤재 방과후 째고 PC방 간 거 내가 선생님한테 찔렀거든.
<laughs>
그때 윤재가 너가 뭔데 날 신고하냐 그러더라고.
천천히 해, 천천히, 천천히.
<laughs>
안 돼, 샬럿장. 튀어, 까마귀가 물어뜯을 거야. 까마귀 컷.
뭐야, 계속해?
클립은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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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근데 저 살리긴 해야 돼.
누나 용기 있는 진입.
난 벌써 용기해서 뒤졌어.
클리브니 용기 있게 지금 굶긴 거 안 보여?
오케이.
진입해줘야지.
야, 난 만용으로 뒤졌어. 갔다, 클리브.
아.
맞다.
잘 가라. 그건 좀 오바였다고 생각해.
허나 원슈였다면 말이 달라지지.
그렇지. 원슈였다면 저기서 3명 잘랐죠.
아니지, 저기서 이글 따고 유유히 걸어 나왔지.
<laughs>
<laughs>
이거 맨날 싸움질이구만.
근우야, 내가 여기에서 어그로 조직에 끌어줘서 너가 이거 먹고 여기서 잡은 거야. 알겠어? 그래서 나는 3장을 간다. 아, 비켜. 이글 만렙 레그람 빼고 다 탔다.
레그람도 찍으면 말렙.
레그람은 알아서 내 손으로 들어오게 되어 있어.
오, 결국 모두 내 손 안에.
다 내 거야.
<laughs> 이거 약간 형제분이 아주 <laughs> 두 분이 같이 다 내 거야 시전하시는데.
<laughs>
한 분은 trooper와 킬 다 내 거야. 한 분은 립 다 내 거야. 이거 같은.
<laughs>
야, 근우야, 빨리 좀 먹어. 뭐해? 뭐 안 샀어, 너? 티? 내가 옷 하나 뽑아줄게. 빨리 와봐.
뭘로 뽑아줄 거야?
이거 어때? 불빔 없나? 까비?
까비.
<laughs> 호이 호이 호이. 호이 호이. 각 이쁜데? 벨 잡아줘.
이걸 이글이 살려줬다고 할 수 있는 걸. 용기 있는 진입!
오케이.
가자, 클리브!
용기 있는 진.
저 멍청한 벨저를 죽이는 거다.
오케이. 윤재영 변신.
안 돼! 안 돼! 제발! 왜 여기.
너가 내 판공 찔렀지. <laughs> 누가
누가 1인 먹으래.
필, 필, 필.
누가 내 판공 찌르래.
용기 있는 진입, 잡기!
용기 있는 신이 용기 있는 신이 거의. 오케이, 여기, 여기.
언더. 어휴. 이게 안 들어가네.
야, 까마귀 공캔. 야, 여기 좀. 야, 여기 좀.
이글 컷.
아니야, 야, 야, 나 반피나 남았어.
아, 그 이글 말고 상대 이글.
아우, 개 아파. 아우, 좀, 아우. 때려봐, 때려봐. 해보시지, 해보시지.
용기 있는 진입.
이게 또 안 들어가네. 아우, 진짜. 아, <laughs> 꿀밤 맞네.
아, 땄다.
<laughs> 개빡치네. 나이스.
엘리가 이거 신경을 아예 안.
누따리.
아이야 아이야.
아, 좀 가만히 있어봐, 너. 조져, 조져, 조져. 나이스.
아니, 쟤 개사기 아니?
끝내, 끝내, 끝내.
개사기지.
진짜 개사기인 것 같아. 아무리 봐도.
딜량 1등이잖아. 하양 3번 당했는데.
아닌데? 아니에요.
개사기다.
54K가 있어요.
오, 저건 캐릭이 사기가 아니라 본주가 사기인 거예요.
누군데?
재밌었어.